와, 이 차를 처음 마주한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정말 제네시스라고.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나 연식 변경 모델이 아닙니다. 이 차는 제네시스가 어디까지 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가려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선언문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겉모습부터 주행 성능, 실내 감성, 그리고 가격까지 아주 솔직하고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브이팔십은 멀리서 봐도 한눈에 제네시스라는 걸 알아볼 수 있지만 이천이십육 년형은 그 존재감이 훨씬 더 강해졌습니다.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건 전면부입니다. 두 줄로 이어진 쿼드 램프는 이제 완전히 브랜드의 상징이 되었고, crest 그릴은 더 넓고 더 입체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그릴 안쪽 패턴은 마치 고급 시계를 보는 듯한 정교함을 가지고 있고, 크롬 마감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확실한 고급감을 전달합니다. 이전 모델보다 훨씬 세련되었고, 독일 럭셔리 에스유브이들과 나란히 세워도 전혀 밀리지 않는 당당함이 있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지브이팔십 특유의 긴 보닛과 뒤로 갈수록 부드럽게 떨어지는 루프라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 차는 단순히 크기만 큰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비율이 정말 잘 잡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휠 디자인도 새롭게 변경되었는데 이십 인치와 이십이 인치 옵션 모두 굉장히 고급스럽고 차체와의 조화가 뛰어납니다. 크롬 라인은 창문 주변과 하단에 절제되게 사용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조용한 럭셔리라는 제네시스의 철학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후면부는 더 안정적이고 묵직해졌습니다. 리어 램프 역시 전면과 동일한 두 줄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시각적인 통일감을 주고, 범퍼 디자인은 이전보다 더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듀얼 머플러 팁은 실제 배기구와 연결되어 있어 보여주기용이 아니라는 점도 만족스럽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은 화려하게 튀지는 않지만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을 클래식한 고급스러움을 잘 표현한 디자인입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브이팔십은 단순히 멋있기만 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여전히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는데 핵심은 완성도입니다. 기본 가솔린 터보 엔진부터 고성능 삼 점 오 터보 엔진까지 어떤 엔진을 선택하더라도 출력과 부드러움 사이의 균형이 아주 뛰어납니다. 특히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대형 에스유브이라는 사실을 잠시 잊게 만들 정도로 힘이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주행 감각은 전형적인 제네시스 스타일입니다. 스포츠 에스유브이처럼 날카롭게 튀어나가기보다는 언제나 운전자에게 여유를 주는 느낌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노면에 단단히 붙어있는 느낌을 주면서도 노면 소음과 풍절음은 극도로 억제되어 있습니다. 방음 성능은 정말 인상적인 수준이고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가 매우 낮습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을 부드럽게 걸러주면서도 코너에서는 차체의 흔들림을 잘 잡아줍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감을 크게 높여주고 주행 모드에 따라 차의 성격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마치 고급 세단을 타는 듯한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고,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스티어링이 묵직해지고 반응이 훨씬 직관적으로 바뀝니다. 이 차는 운전자가 공격적으로 몰지 않아도 언제든지 그럴 수 있다는 여유를 주는 타입의 에스유브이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첫인상은 아, 이게 진짜 프리미엄이구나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이 실내는 단순히 고급 소재를 많이 쓴 수준이 아니라 공간 전체가 하나의 고급 라운지처럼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대형 디스플레이는 시각적으로 압도적이면서도 조작은 직관적입니다. 화면 해상도는 매우 뛰어나고 그래픽은 부드럽고 고급스럽습니다. 시트는 정말 편안합니다. 가죽의 질감은 부드럽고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나 허벅지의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이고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되어 운전자가 아니라 브이아이피가 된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 열 공간 역시 넉넉해서 성인 남성이 앉아도 무릎과 머리 공간의 여유가 충분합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사용하기에도 chauffeur driven 차량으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실내 마감은 정말 칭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무 트림, 금속 버튼, 가죽 마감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과하지 않은 고급감을 만들어냅니다. 버튼 하나하나를 눌렀을 때의 촉감, 다이얼을 돌릴 때의 저항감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느낌입니다. Ambient light는 밤에 특히 아름다운데 은은하게 실내를 감싸며 고급 호텔 라운지에 있는 듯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제네시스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반응 속도가 빠르고 음성 인식 성능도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내비게이션, 음악, 공조 시스템까지 자연스럽게 연동되고 스마트폰 연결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최신 수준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smart cruise control 모두 매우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이 차를 타면 운전이 피곤한 일이 아니라 편안한 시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저렴한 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가격 대비 가치입니다. 기본 모델부터 고급 옵션을 모두 추가한 풀옵션 모델까지 가격 차이는 꽤 크지만 어떤 트림을 선택하더라도 느껴지는 완성도는 매우 높습니다. 경쟁 수입 브랜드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옵션을 넣으면 오히려 더 합리적으로 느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브이팔십은 단순히 국산차 중에서 좋은 차가 아니라 글로벌 럭셔리 SUV 시장에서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차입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감성, 기술력까지 어느 하나 크게 부족한 부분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 완성도가 더욱 높아졌고 제네시스가 왜 프리미엄 브랜드로 자리 잡았는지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이 차는 과시용 차량이 아닙니다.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자신의 가치를 보여주는 에스유브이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고급스러움, 편안함, 그리고 브랜드의 철학까지 모두 담긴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반드시 리스트에 올려야 할 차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매일의 삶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주는 파트너 같은 존재니까요.